성룡이가 뭐 중학교 때 처음 제가 광주중학교에서 처음 성룡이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축구선수, 키도 크지 않고 팔만 길었던 기억이 나요. 원래 저 아이 성격 자체가 말을 안 하는 애니까 조용하고 가만히 있으면 누구하고도 말 한마디 안 하고, 성룡이를 볼 때마다 항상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. 제 머릿속에 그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그 말씀하신 거는 이제 성룡이한테도 이제 말 안 하다가 뭐 축구를 잘해서 대표 선수 시켜달라 그런 게 아니라 먹는 거 좀 잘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<laughs> 그 아버님이 이제 저한테 말씀하셨죠. 그리고.
일단 축구보다도 가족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저희 이제 아버님이 계시니까.
그런
근데 어머니 혼자 계시고,
아버지가 고1 때 자기 제주도 내려간 상태에서 얼마 안 돼서 그러면 자기 그 제주 내려갈 때도 이미 좀 많이 편찮으신 상태예요.
네, 얼마 안 돼갖고 그것까지는 몰랐어요. 집에서는 어머님께서는 잘 안 말하려고 하시니까 괜히 걱정되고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갑자기 그것도 거기에서 올라오는 순간에도 처음에는 몰랐어요.
지금까지 울 거를 그때 다 울고는 그 이후로는 안 울고 한 거예요.
네.
그때는 얼마나 울었길래.
그냥 숙소 뒤에서 그냥 아무도 없는 데서 그냥 울었어요.
이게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마지막 말씀이셨구나라는 게 있어요.
뭐 그 전에부터 항상 해오셨던 말인데 너가 한 일에 대해서는 끝까지 해결을 보라고 이제 그때 더 힘이 됐죠. 이제 그 어머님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
가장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어린 나이에 그런 책임감도
네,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. 근데 또 어머님도 혼자 계시고 또 친누나가 있는데 또 좀 몸이 원래 좀 장애가 있어갖고 원래 어릴 때부터 이제 좀 병원에 있거든요. 그래서 지체
라고 다 지체장애시고.
선천적으로 좀
성령아, 이렇게 또 동생을 한번 성령아 이렇게 불러본 적이 한번
그렇죠.
이름이
정혜진이. 네.
혜진 누나를 이렇게 불러본 적도 몇 번 없나? 이름?
좀 됐죠. 중학교 때. 중학교 때 이후로 못 가봤어.
그럼 누나는 나에게는 부끄러운 누나 이건 아닐 거예요.
부끄럽고 뭐 그런 건 없죠. 가족, 일단 가족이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<laughs> 호강시켜드리는 게 이제 그거죠.
여기에 성령 얘기는 어디 있는 거예요?
에?
<laughs> 이 신문에 성령의 얘기는, 사진이 같이 있어서 그렇구나.
예. 어디 갔더라? 한참 봐야 돼. 어디 갔더라?
여기 이건 어머니이신 것 같고, 제가 성령보다 어머니를 더 먼저 발견했네.
예.
박주영 기사인데.
어머니 여기 기사는 박주영 기사인데 스크랩에 놓은 건 여기 성령이 얼굴 나와서 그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기사에 성령이 이름은 한 번도 안 나오는.
예. 아니, 얼굴이 같이 나와갖고.
저 자꾸 걱정돼서 그러는데 저희 때문에 에어컨 키신 거 아닙니까?
네? 아니요, 더우니까 괜찮아요.
평소에 안 키시잖아요.
아니요, 켜요. 저도 더운데요. <laughs> 저도 사람이거든요. <laughs>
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골 넣은 거 모으신 거예요?
예.
그 경기 다음 날
다 못하겠더라고.
저기 어디 가게 가셔갖고 사신 거예요?
예.
성룡이가 골 넣었다는 얘기 듣고 기분이 어떠셨어요?
예.
예.
황당했죠, <laughs> 진짜. 뉴스 시간에, 스포츠 뉴스 시간에 이제 거기에 나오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.
다 성룡이 기사네. <laughs> 장례식장에 계셨을 거 아닙니까, 그죠?
네.
계시고 성룡이가 이제 코치 선생님이나 누구랑 들어왔을 텐데 그때 그놈도 많이 울었어요, 성룡이.
예, 코치 선생님하고, 예. 많이 울었어요.
그러니까 혼자 제주도에서 고생이 많은 것도 그렇지 않아도 걱정이 되시는데 이 아이가 이 슬픔을 어떻게 감당할까 뭐 이런 것이죠.
그렇죠.
아, 요런 날, 요런 순간에 예를 들면 어머니 혼자 이렇게 인터넷으로 확인하신 요런 순간에도, 요런 순간을 포함해서 요런 날은 남편하고 아니면 얘 애들 아빠가 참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느꼈던 때가 언제 좀 있어요?
다른 아빠들처럼 같이 아이들 축하해주고 싶을 때.
예. 아, 괜히 저희 찾아와가지고. <laughs>
매 경기 최선 다해서 뭐 팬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꼭 좋은 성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화이팅!
마이크는 없어도 돼요? 자, 좀 빠집니다, 이거는. 자, 질문할 분이 없네. 오늘 MBC, KBS가 없어요.
마이크 든 사람이.